비정상회담에서 나왔을 때 이런 제안 왔어요. 엔지니어 최고라고 생각해요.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편견이나 뭐 오해, 프랑스에 관련된 그 오해, 프랑스 사람에 관련된 그 오해 좀 풀고 싶어서 쓰게 됐어요. 코로나 생겼고, 뭐 러시아 전쟁도 생겼고, 그리고 마크롱 대통령이 <laughs> 뭐 대선도 생겼고, 그래서 여기 좀 변화가 생겼어요. 네. 회사 입장에서는 문제가 별로 없어요. 왜냐하면 일주일 35시간 일해야 된다 말고 야근도 시킬 수도 있고, 일 많을 때는 야근 시키고 일 별로 없을 때는 쉬게 만들어요. 피해받은 기관은 행정이에요. 행정 뭐 어느 정도 병원? 여기서 조금 더 그냥 엄격적으로 그 법 실행했고, 사실 행정적으로 일한다면 그럼 덜 많이 일하고, 이용자 입장에서는 피해 많이 받죠. 옛날에는 뭐 예를 들어서 5일 동안 여기 이 기관 사용할 수 있었는데, 근데 갑자기 줄어들어서 덜 이용할 수 있는 기간이 줄어들어서 힘들어요. 사실 아주 좋게 봐요. 프랑스는 조금 특별한 케이스인데 엔지니어 최고라고 생각해요. 엔지니어로 일한다면 돈 많이 벌 수도 있고, 그리고 엔지니어 되려면 조금 어려웠으니까 인정 많이 받아요. 아직 추구하고 있어요. 근데 좀 멀어진 느낌이 들어요. 뭐 구체적인 예시, 예를 들면 자유 생각하면 자유의 시위의 자유 있잖아요. 근데 시위 너무 엄격하게 진압해서 진짜 시위 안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지고, 이런 평등 아직 조금 먼 것 같아요. 궁금하시면 책에서. 잘 보셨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끝.